네.
아버지가 신이요. 그럼 아들은 신이요? 신이 아니요? 신이요, 신이 아니요? 신이요. 그래서 예수님을 성육신 그래. 알아요? 그러면 우리는, 우리도 신이요. 왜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니까. 어떤 사람은 신이다 하면 고무신이요, 나막신이요, 어디 말보고. 고무신이 쓰레빠 여지마. 요즘, 요즘 피도 많이 간다고 쓰레빠 신으면 안 돼야. 내일 오늘부터 비온디야. 자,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. 그죠? 그런 사람들이 따르지 않을 때도 있지만 언젠가 진실은 통한다, 안 통한다? 통한다. 진실은 통할 수밖에 없어. 가식은 그 자리에서 깨져버리면 그 사람 망신당하고, 그 사람 가문이 망신당하고, 그 사람 집안이 망신당하고, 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망신당해요. 진실이 없이 가식하고 있다가. 그러나 진실은 내가 지금 손해보고, 내가 지금 피해보고, 내가 지금 안 좋고, 내가 뭐 비난받고, 내가 탁해받고, 내가 멸시받지만 그 때가 되면 어떻게 저 사람은 진실된 사람이었구나. 때가 되면 알아줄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 안 그래요? 그때를 향해서 묵묵히 침묵하고 기다리는 것도 중요해요. 근데 또 사람은 사람 감정의 동물이라 화가 날 때가 많아요. 예수님도 화냈는데 뭐. 독사의 새끼들아 이러버리는데 뭐. 그 많은 사람한테 독사고 새끼들아 이러면 되겠어? 그 자체는 뭐예요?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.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. 노끈을 엮어갖고 그냥 채찍 만들어갖고 불, 휘둘러 본 게 거기다 불리하고 버려? 장사하는 사람 다 도망가 버려? 성경 장사하는 사람들이? 엄마한테도 대들어. 예수님이 아우 지금 내 때가 아니나이다 그래버려. 포도주가 떨어진다. 가나 혼자서 포도주 내 때가 아니다 하고 더 들어버려. 마리아가 더 이상 할 말 없다고 했는데 야 나가버려. 야, 야, 저 사람 하는 대로 말 다 듣고 내 피를 딸리다 나가버려. 엄마가 얼마나 화났으면 나가버릴까. 어? 성경에는 없지만 그랬을 것이요. 저놈 새끼가 말 안 듣네 내 말을. 저 하나밖에 없는데 저 외달 저, 저놈 새끼가 말 안 들어. 에이씨 혼인잔치고 지금 여기 축제집인데 네가 내 말 안 듣는 게 내가 너한테 싸울 수는 없고 에이 나가 속담이 나간다. 그리고 나갔을 거요. 그 예수님하고 이제 하인들하고 막 딸루배랑 남은 게 예수님 어디야 이제. 엄마까지 화나고 나갔는데 아무것도 안 했다면 큰일 나잖아.